여기 이렇게 버려. 아, 껐어요, 불. 꺼놓고 이따 갖다 와서 먹으면 돼. 네, 불 껐어.
어. 저희는 새마을 부녀회로서 봉사단체입니다. 그래서 독거 노인이나 사각지대의 노인분들께 식사라든가 물 한 모금이라도 전달하는 그런 봉사단체입니다. 아, 오늘 행사는 찾아가는 어, 효잔치라고 어버이날을 대비해서 어, 저희가 어르신들이 걸음하시기 힘드셔서 저희가 음식을 만들어서 찾아가서 뵙고 안부도 여쭙고 식사도 대접하고 어, 한 끼라도 드시고 건강하시라고 그런 의미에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. 재원은 저희 토성면 새마을 부녀회에서 어, 화장지 판매, 물 세탁 비누 판매 등등 이렇게 해서 재원을 좀 마련했고요. 그리고 나머지 모자라는 부분은 다른 업체에서 조금 후원을 해주셨습니다. 네, 올해 앞으로 남아있는 사업은 독거 노인분들께 복날 삼계탕 대접을 또 할 것이고요. 가을에는 고추장, 된장 그런 것도 준비를 해서 또 나눠드릴 거고요. 그리고 또 가을에 말굽 폭포라고 행사가 있어요. 그 행사 때 저희가 김밥을 준비를 해서 김밥을 또 나누어 드릴 거예요. 네, 저희 토성면 새마을 부녀회 회장님들께서는 참 아름다운 마음으로 봉사 정신으로 이렇게 늘 함께 무슨 일이든 함께 해주셔서 저도 감사하고 회장님들도 즐거운 마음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.
토성면 부녀회 화이팅!